Zombie Apocalypse.
네, 안녕하세요. 존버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간단하게 저희가 이제 관심으로 뒀던 종목들을 전체적으로 이제 리뷰하는 영상을 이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좀 간단하게 할 거고요. 왜냐면 이제 파동 같은 거는 제가 이제 뭐 큰 게 뭐 변동이 없는 이상 뭐 새로 세진 않고 참고하실 분들은 전 영상들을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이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금융지주입니다. 한국금융지주는 기사가 나왔는데 이렇게 여기 이 부분이죠. 카카오뱅크 관련해서 나왔지만 전체적인 이제 지수 영향으로 얘가 원래는 여기까지도 갈 수 있는 거였는데 못 갔어요. 못 가고 여기서 끊어버렸죠. 일단은 저희가 생각하고 있던 마지노선 자체가 이렇게 한 7만원 선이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또 어떻게 뭐 7만원 살짝 벗어났지만 7만원의 호가를 딱 맞췄어요. 그리고 이제 일단은 미장이 좋기 때문에 얘도 월요일날 아마 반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가 첫 번째 생각했던 1차 매도가가 한 9만원 근처였죠, 여러분. 9만원 위에서 팔려고 했는데 역시나 뭐 개미의 생각은 듣지 않나 봐요. 89,100원에서 끝내버렸죠, 이때. 뭐 요 정도에서 이제 못 찍는 거 보고 터신 분들은 이제 수익이실 거고, 나머지 분들은 이렇게 뭐 만약 이게 4파라면 5파가 아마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요. 웬만하면 일단 이제는 여러분들 9만원 위에서는 일단 한번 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뭐 10만원도 할 수 있겠지만 일단은 이거를 팔고 뭐 예스24로 가든 다른 이제 방도를 한번 봐야겠죠, 여러분. 근데 일단은 전고점은 여기 98,000원 한번 보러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뭐 카카오뱅크 관련해 가지고 공모가가 나온다든지 한 내년쯤 되겠죠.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얘가 어디까지 이제 4파가 시작될지를 몰라요, 여러분. 분명히 이제 최저점을 여기서 찍었으면 아마 4파가 이렇게 바로 5파가 나오는 게 아니라 얘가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횡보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기간이 얼마나 걸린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우리가 뭐 얘가 뭐 더 내려갈 수도 있겠죠, 여러분. 왜냐면은 얘가 4파라면은 일단 여기 1파, 여러분들 최대 여러분. 만약 이게 엘리어트 파동으로 여기가 1파라면, 그렇죠? 때문에 6만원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7만원을 지켜줬지만 얘가 더 내려가면 4파가 더 길어지고 있구나 라고 뭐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은 딱히 특이사항이 별로 없습니다. 왜냐면은 종목별 투자자를 봐도 다시 기관이 뭐 3만 주 들어왔고, 그리고 연기금도 다시 3만 주가 들어왔기 때문에 한번 이제 월요일은 좀 기대를 해볼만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또 수익이시겠죠, 여러분? 뭐 원래는 한 40%까지 갔다가 다시 한 10몇 프로까지 떨어지신 것 같은데, 뭐 아직까지는 우리가 생각하던 그런 방향으로 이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우리가 생각했던 7만원까지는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이 나올 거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한국금융지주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만도입니다. 만도는 저희가 이제 만약 얘가 3파라면 거의 한 4만원 근처까지는 간다고 일단 예상을 해봤는데, 그때 계산해가지고 그렇죠? 근데 지수가 갑자기 너무 밀리는 바람에 얘가 좀 긴 음봉이 좀 나왔습니다. 일단 거래량이 터지고 전주에죠, 여러분. 아, 이번 주인가요? 네, 이번 주에. 그러나 뭐 아직 특이사항은 별로 없어요. 만약에 얘가 여기까지 3파가 끝났다고 하더라도 4파는 일단 여기를 넘으면 안 돼요, 여러분. 여기 얼마냐? 여기를 1파라고 생각했을 때예요, 여러분. 그때는 25,500원? 25,500원은 넘으면 안 됩니다. 만약 얘가 4파면은 이제부터 만약에 저는 얘가 25,500원까지 오잖아요. 그럼 얘는 저는 매수를 하고 싶습니다. 아마 매수를 할 것 같아요. 여기까지 <laughs> 내려온다면. 근데 이제 그럴 확률은 좀 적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차라리 여러분들한테 좀 모트렉스 같은 그런 자율주행 대장주를 좀 줄까라고 이제 뭐 그런 생각을 또 해봤었는데, 뭐 안전한 거를 드린다고 <laughs> 드렸는데 얘도 많이 내려버렸네요. 일단 얘가 뭐 3파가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3파가 갈 수도 있겠지만, 일단 뭐 여기 1파, 여기 만약에 1, 5에 3에 1이라면 여기를 깨면 안 되는데 깨버렸기 때문에 뭐 여기를 1, 2, 3, 4, 5로 하는 게 맞겠죠? 3에 1, 3에 2, 3에 3, 3에 4, 3에 5. 그렇죠, 여러분? 일단은 근데 뭐 얘가 갑자기 뭐 증가를 해서 3파까지 찍고 다시 4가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엘리어트 파동이 뭐 그렇게 절대적이지는 않기 때문에 요 꼬다리를 뭐 무시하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이런 시총이 높은 거는 별로 무시는 하지는 않습니다, 일단. 그렇기 때문에 1, 2, 뭐 3, 4, 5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 왜냐면 이게 1파라면 1파 상승에 1.618배만큼 거의 올라가면은 4만원 근처까지는 가지만 이게 절대적이지 않기 때문에 여기까지 3파가 돼도 뭐 상관없고, 만약 얘가 4파라면은 일단 여기까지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겠죠? 근데 여기에 뭐 38.2% 정도 하면은 뭐 거의 이제 한 번은 온 것 같아요. 4파가. 여기서 뭐 횡보를 하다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아직 감기 걸렸나요? 제가 훌쩍거리고 있네요, 여러분. 근데 얘는 만도는 수급 자체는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기관 사는 거 보세요. 이 떨어져도 계속 줍잖아요, 여러분. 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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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줍. 그렇죠? 저는 얘는 한 번 더 주워보고 싶어요. 기회가 되면. 저도 한번 이거는 익절을 했었는데, 여러분들한테 이제 익절을 하자고 했을 때, 저는 아마 한 번 더 사볼 것 같습니다. 저도. 뭐, 지금 기관이 엄청나게 많이 샀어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여러분. 맞죠? 그렇기 때문에 얘도 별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여러분. 근데 단기적으로 지수가 하락하면서 떨어진 거기 때문에 한번 다시 올라갈 거라고 한번 예상을 해볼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영망치 모양이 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고 떨어졌지만 지수가 너무 꼽아가지고 그런 거고, 한번 월요일 또 한번 기대를 해보시죠. 만도는 뭐 종목 자체는 괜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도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펩트론입니다. 펩트론은 여기서 이제 도망을 좀 못 가신 분들은 아마 지금 좀 마음이 좀 많이 아프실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뭐 1% 정도 플러스 돼서 끝나긴 했는데 뭐 손실이 많이 있으기 때문에 뭐 솔직히 티도 안 납니다. 그렇죠, 여러분. 자, 여기 갭을 얘가 아마 메꾸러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일단은 근데 여기 전에 이제 갭을 메꾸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도 저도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이제. 근데 얘가 만약에 이제 뭐 주봉으로 보잖아요, 여러분. 주봉으로 보면 여기를 1로 잡고 2, 만약 이 꼴이 뭐 없었으면 3, 4, 5 하고 이제 A가 나온 거겠죠, 여러분. A가. 그럼 이제 반등을 좀 할 거예요. 반등을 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반등이 한 이 정도 잡을까요, 여러분? 만약에 여기서 끝난다고 하면 그럼 일단 21,000원까지는 이제 갈 수가 있겠죠. 38.2%라고 하면 뭐 좀 더 갈까요? 한 22,000원 정도도 이제 뭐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그런데 뭐 얘가 조금 약간 애매한 자리긴 합니다, 여러분. <laughs> 약간 불안해요, 여러분. 근데 월러 보면은 아직 뭐 그렇게 뭐 시작을 많이 하지 않았죠, 여러분. 이제 뭐 여기 전고점을 여기서부터 시작한다 해도 아직 여기밖에 안 되기 때문에 더 갈 수도 있다고 이제 희망을 좀 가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얘는 아마 박스권을 좀 그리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여기를 지지로 잡고 저항을 여기까지로 뭐 잡아본다면 일단 여기선을 뚫는 게 뭐 중요하겠죠, 이렇게 여러분. 근데 얘가 뭐 장기적으로 보면 여기까지 보면은 일단 한 파동이 끝났어요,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다음에 뭐 하나, 둘, 셋 해서 끝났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럼 얘가 다시 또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으로 이제 한번 뭐 파동을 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박스권을 만약에 이제 임의로 제가 그렸지만 여기를 이제 잘 벗어나는지 한번 지켜보셔야 되고, 일단 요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삼성 바이오로직스랑 그 위탁 개발 계약을 체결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제 뭐 나중에 공시라든지 어떠한 뉴스성 기사가 나오면은 다시 이제 회복을 할 수도 있으니까요. 일단은 얘도 뭐 손실이 심하신 분들은 좀 물을 좀 타셔가지고 요런 이제 박스권에서 이렇게 놀 때 박스권 매매를 통해서 좀 탈출을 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제가 봤을 때 이걸 넘으면 좋은 거고, 그렇죠? 근데 여기서 더 내려가게 되면은 좀 안 좋습니다. 많이. 하지만 일단 여기까지는 21,000원까지는 매물대가 별로 없기 때문에 아마 21,000원 근처까지는 금방 갈 거예요. 밑으로 꼽으면 그게 문제인데 한 매물대가 좀 있는 여기까지로 보면 되겠죠? 17,000원 여러분들. 근데 단기적으로 얘가 만약에 이 전체가 4파라고 치면은 지금 거의 마지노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18,400원, 18,400원을 깨지 말아야 됩니다. 일단 얘가 아직까지 4파라고 치면, 그렇죠 여러분. 뭐 세 번 연장, 4파가 세 번 연장이 나왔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근데 뭐 그럴 일은 적은데 혹시나 얘가 아직 5파가 남았다면 그렇게 생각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1차적으로는 일단 여기를 깨면 안 되고요. 그리고 여기가 아마 이쪽이 한 저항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얘도 월요일날 증시가 좋으면 반등이 어차피 전부 다 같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얘도 한번 지켜보시죠. 조금이라도 손실을 줄여야죠, 여러분. 만약에 손절을 칠 거면. 그렇죠? 네, 펩트론 또 장기적으로 좀 안 좋기 때문에 일단 마음의 준비는 하시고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펩트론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드림텍입니다. 여러분, 드림텍은 저희가 충분히 수익을 원래 냈었죠? 이 정도쯤에서. <laughs> 그렇죠. 그렇다가 이제 뭐 못 파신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보니까 드림텍을 뭐 손절해야 되나요? 뭐 더 오를까요? 얼마까지 볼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데, 지금 이제 충분히 뭐, 근데 좀 늦게 사신 분들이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왜냐면 매수가가 틀렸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는 뭐 일단 얘가 여기를 좀 안 깨면 좋겠다고 했는데 살짝 벗어나긴 했어요. 그래서 솔직히 지금은 살짝 위험한 구간인 것 같긴 합니다. 일단 제가 봤을 때. 그렇지만 얘가 뭐 일단 1, 2, 3, 4라면 여러분 이게 5가 아니면 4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TV가 네요.
죄송합니다.
셋탑.
갑자기 뭐 AI가 올려가지고 <laughs> 네, 하나 둘 셋 해가지고 이렇게 4파가 이렇게 4파를 끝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찍고 그다음에 플랫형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4파 자체가 그렇잖아요. 그러고 이제 5파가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뭐 4파가 여기까지, 제가 이제 4는 여기서 끝나고 이제 5가 이렇게 계속 나올 줄 알았는데 4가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일단 아니면 얘가 만약에 5파가 미달형으로 끝난다고 하면 일단 이렇게 A가 나올 거고, 근데 5파가 나왔다고 할 만큼의 거래량이 터지지가 않아 가지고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좀 빠지다가 아마 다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매물대도 뭐 16,500원까지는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뭐 금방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 갭을 보러 가겠죠? 살짝 갭이 있는데 <laughs> 그렇죠. 일단 뭐 장이 좋으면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일단 우리가 드림텍을 사면 <clears throat> 여러분들께서 물리면은 내가 왜 이걸 샀을까? 이제 어떤 게 있는지 또 아셔야 돼요. 유바이오처럼. 드림텍 같은 경우에 첫 번째 전자코 솔루션 있잖아요, 여러분. 전자코. 만약에 전자코가 뭐냐면 날숨을 통해서 30초 만에 여러분 30초 만에 코로나 감염 여부를 확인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게 있으면 저희는 이제 뭐 열감지 센서를 통해서가 아니라 어디를 출입할 때 이제 후에 불어가지고 뭐 바로 코로나 감염 여부를 확인할 수 있겠죠. 이게 만약 되면은 그냥 대박이 나오는 겁니다. 그대로 그냥 얘는 뭐 연상에 뭐 트리플 상까지 뭐 갈 수 있는 거예요. 만약 이게 되면 진짜로. 그런 것도 있고, 두 번째는 헬스케어 분야도 이제 뭐 하고 있는 게 있어요. 헬스케어 분야. 이거 뭐냐면은 무선 심전도 패치라고 해서 2015년부터 라이프 시그널사와 이제 무선 심전도 패치를 공동 개발 중에 있습니다. 공동 개발 중.
뭐 환자의 이제 뭐 심전도 심박수 데이터를 이제 뭐 모니터링 시스템으로 통해서 실시간 전송되는 센서를 장착하는 건데, 이게 지난 7월에 FDA 승인을 받았어요. 그다음 세 번째는 뭐 요것도 이제 나중에 상용화가 되면 좋겠죠. 네, 세 번째는 일단 대표이사님이 새로 오셨죠, 여러분. 그 박 이사님이 네, 오셨는데 이분을 80억 정도 주고 이제 데리고 왔습니다. 이렇게나 이제 한 사람을 데려오는데 돈을 많이 썼다는 건 뭔가가 일단은 뭐 있다는 거겠죠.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분이 오시고 얼마 안 돼가지고 이제 뭐 5G 이동통신 장비 시장에 뛰어든다고 했어요. 그렇겠죠, 여러분. 그럼 이제 뭐 어떠한 제품을 생산할지 모르겠지만 이제 현재도 5G 대역으로 쓰이는 뭐 3.5GHz, 그 다음에 뭐 5G 차세대 5G인 뭐 28GHz 대역 장비까지 모두 생산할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뭐 마지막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삼성의 여러분들 그 지문인식 모듈을 공급하고 있죠. 거의 독점일 텐데 이거에. 일단 재료 자체는 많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얘는 어떻게 엮이면은 파이프라인이 좀 이제 많기 때문에 뭐 충분히 이제 다시 올릴 가능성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너무 물렸다고 슬퍼하지 마시고 좀 차분히 물리셨으면은 기다려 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회사 자체가 별로 나쁘지 않은 회사이기 때문에 아마 좀 기다리셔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시총도 낮지 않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좀 괜찮은 주식이에요, 이것도. 네. 그러면은 일단 드림텍도 우리는 이제 기다리는 걸로 하고, 네. <laughs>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림텍은 아시겠죠? 네, 원래는 좀 많은 종목을 하려 했는데 또 드림텍을 이렇게 또 자세하게 설명하다 보니까 이번 영상도 여기서 끊고 다음 영상에 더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리신 분들은 정말 마음고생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언젠간 이제 보상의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뭐 종목을 드릴 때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분할 익절, 그다음에 뭐 분할 매수, 분할 매도 뭐 이렇게 좀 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아요, 여러분. 네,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